오월 삼일 한절 묵상의 하늘길교회 최낙승 목사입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십팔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엘리야를 볼 때 아합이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자여 너냐? 아멘. 예전에 사역하던 교회 차량을 운전하던 중이었습니다. 길가에 주차된 차량들이 늘어섰던 좁은 골목길이었는데 반대쪽에서 차량 한 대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더 깊이 들어와 있던 터라 창문을 열고 죄송하지만 양보 좀 해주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상대편 운전자가 정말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아마도 뭐라고 하려는 것 같았는데 교회 차량이라 그런지 그냥 체념한 듯 차를 빼주었습니다. 그렇게 빠져나와 보니 그 골목길이 일방통행이더군요. 제가 역주행을 해놓고 오히려 상대방에게 차를 빼달라고 했으니 당연히 기분이 나빴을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 엘리야를 향한 아합의 태도도 그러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아합은 아내 이세벨과 함께 하나님을 대적했습니다. 우상숭배를 비롯한 온갖 죄악들을 저질렀기에 하나님께서는 그 땅에 가뭄이라는 경고를 내리셨습니다. 엘리야는 그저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아합은 엘리야를 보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자라며 책임을 묻습니다. 극심한 가뭄으로 인해 괴로워하면서도 그 이유가 자기의 죄 때문이라고는 조금도 생각하지 않는 그 뻔뻔함과 어리석음을 알 수 있는 모습입니다. 엘리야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어이가 없었을까요? 그는 아합에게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게 한 것이 아니라 당신과 당신의 아버지의 집이 괴롭게 하는 것이라고 대답합니다. 이 가뭄은 하나님의 명령을 버리고 바알을 섬긴 결과라고 말한 것이죠. 하지만 아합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그 책임을 떠넘길 만한 다른 대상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아마도 아합은 이런 말로 그를 향한 비난 여론을 피하려고 했을지도 모릅니다. 이후 아합의 의중을 파악한 엘리야가 공개적으로 바알 선지자들과 대결을 요청하는 것을 보면 말이죠.
저는 이러한 아합의 태도를 영적인 적반하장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자기 죄에 대해 무지하거나 그것을 인정하려 하지 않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그 책임을 전가하려는 것이죠. 하나님 탓, 교회 탓, 목사 탓, 이웃 탓을 하며 도망치기 바쁩니다. 그리고 이런 태도는 신앙생활뿐 아니라 사회 탓, 나라 탓, 정치인 탓으로 이어지기 마련입니다. 하나님 탓을 제외하면 어느 정도 일리가 있을 수도 있지만 그 모든 것에 나 자신을 빼놓으면 아무런 변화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부분은 오직 자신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죄로 물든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 부조리를 경험하기 마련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성도들은 아합과 같은 적반하장의 태도를 경계해야 합니다. 무조건 내 탓이요 할 필요는 없겠지만 자신은 쏙 빼놓고 남 탓만 하다 보면 회개할 기회도 변화의 가능성도 모두 놓쳐버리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같이 다른 사람 눈에 티끌을 보기 전에 내 눈에 들보를 먼저 봐야 합니다. 오늘 하루 영적인 적반하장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주시는 변화와 회복의 도구로 귀하게 사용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쩌면 아합과 같이 남 탓을 하고 있었는지 모릅니다. 내 죄를 인정하기 싫어서, 내 모습을 바라보기 싫어서 다른 사람을 손가락질하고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다시 한번 저를 되돌아봅니다. 제 잘못을 인정하기 전에 남 탓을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부터 돌이킴으로 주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계획에 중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귀한 은혜로 채우실 줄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가 인정하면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